멤버십은 제 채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찐 구독자들을 위한 컨텐츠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어, 신뢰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찐 구독자들이 저의 채널에 대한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, 찐 구독자들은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 거를 오해하거나 왜곡하지 않고 제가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알고 볼 거다라는 신뢰가 있기 때문에 보통 툴 사용법 같은 거를 올리면 그게 훨씬 더 대중적이고 조회수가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애초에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. 상위 관점의 마인드셋과 큰 그림을 볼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이 없으면은 툴 사용법 같은 거는 그냥 잔재주를 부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제 채널을 오랫동안 구독하시거나 제 콘텐츠를 여러 개를 보신 분들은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알고 그 개념을 이해하신 분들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전제된 분들 대상으로는 이런 how to에 대한 것을 조금 더 구체적인 내용을 전달을 해도 된다라는 신뢰를 가지고 있는 거죠. 전략적이고 기획적인 부분들이 업무에서 얼마든지 많을 겁니다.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사례와 함께 공유를 하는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. 어, 단순히 일 얘기뿐만 아니라 사내 정치라든지 그다음에 이직 타이밍이라든지 연봉 협상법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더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어, 채널을 운영하면서 많은 분들이 아이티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아이티 업무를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뭐 최근에는 거의 다 모든 일들이 아이티 기반으로 일어나니까요. 아이티 개념들에 대해서 비전공자들이 일을 할 만한 수준으로 어떻게 하면 이 아이티 지식들을 이해하고 알아들을 수 있나를 고민하면서 그런 컨텐츠를 조금 꾸며볼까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인터넷에 많은 자료들이 떠돌아다니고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자료들 중에서 진짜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큰 관점에서 중요한 걸 놓치지 않고 짚고 있는 채널은 그렇게 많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제 채널에서는 전반적인 이해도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실제 업무의 맥을 짚을 수 있게 그런 컨텐츠를 위주로 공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멤버십 많이 가입 부탁드리고요. 멤버십에서 저는 더 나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